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최근에 업데이트한 종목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거를 이제, 어, 계속해서 에이에스 해가면서, 어, 꾸준하게 끌고 가는 전략 한번 유지해 보도록 하고, 일단 이천이십사 년을 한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 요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보고 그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홀딩스, 원익 피엔이 이렇게 세 개를 같이 가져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제약, 오, 예, 하나제약, 예, 올라왔습니다. 요거 윗꼬리, 자, 십오 퍼센트짜리 슈팅 나온다. 이거 무조건 윗꼬리 달리니까, 아, 양봉 전환하면, 수익 전환하면 일단 집어 던져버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일단 이백이십일 선 올라왔기 때문에 변동성은 점점 커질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롬바이오, 예, 횡보의 영역, 대창, 오, 이것도 올라오네. 예, 대창스틸도, 예, 어느 날 이거 한번 뛰어 올라오면, 자, 요렇게, 요거, 요거는 한번 좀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요렇게 가던 종목이, 자, 장대양봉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짜리 나온다. 이거 무조건 윗꼬리 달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넘어가면 일단은, 아, 양봉 전환, 야, 수익 전환했다. 무조건 일단 던지고 본다라는 거 꼭 생각해 두시고요. 아, 진양폴리는 안 팔아도 되는 종목. 예. 에이치디씨 안 팔아도, 오, 칠천 원 넘었네. 예, 안 팔아도 되는 종목이고요. 칠천 원 넘었습니다. 의미 있는 단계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여기서, 아, 요런 게 좋습니다 하면서 꾸준하게 모아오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 요거 꾸준하게 계속 갈 것으로 보고, 아, 함께 할 수 있는, 노후와 함께 할 수 있는 <laughs> 종목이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고, 한국콜마 만 원 넘어가면 정리한다. 그 다음에 태경케미컬, 자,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매수 영역, 서부 티앤디 팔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가 매수 영역, 코세스, 아, 코세스도 이거 줄을 좀 쳐놓겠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오래 가져갈 거기 때문에, 자, 코세스는, 음, 구천, 만 원? 좀 넉넉하게 잡을까요? 예, 만 원에서 만 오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 예, 요 정도를 매수 영역으로 보고요. 목표가는 만 육천 원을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이렇게 지우고 만 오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 잡고, 예, 요거 이렇게 저장, 예, 이렇게 해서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석경 에이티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보고, 예, 칠만 오천 원에서 정리, 예, 이렇게 보고, 이것도 저장을 좀 해놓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뭐 그냥 쭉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성 엔지니어. 자, 여기 영역에서 이 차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차까지 혹시 들어가시고 착실하게 기계적 매수가 되신 분들 좀 댓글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이 차까지 샀어요. 그럼 지금 양봉전환이거든요. 예, 그거까지 보시고, 아, 삼성 엔지니어링은 뭘 보고 사는 것입니까? 이 차 원료? 예, 이 차 원료? 암모니움? 예, 요걸 보고 저는 아, 산 거고요. 여러 가지 뭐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데, 예, 아무튼 그걸 보고 저는 한번 들어간 거고, 자, 심하게 뺐다가 이제 심하게 올릴, 예, 일만 남았네요. 그 다음에 이녹스 지금 이 차의 영역으로 보이고요. 이 차의 영역입니다. 이거 삼만 원을 만약에 평단이라고 한다면 삼십 퍼센트 빠지면 이만 천 원이니까 여기가 딱 이 차, 이만 원 깨지면 이 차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강원에너지는 아직 일 차의 영역이고요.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해서, 아, 다 한번 체크해 봤고, 이렇게 계속 가져갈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예, 여기서 이제 한 두 종목 정도 다른 좀 전혀 다른 섹터의 두 종목 정도를 좀 추가해서 계속, 아, 살펴보면서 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밖에 또 더 다른 종목, 뭐 어떤, 음, 새로운 종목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아, 직장인 스윙 투자, 뭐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아, 조금 더 색다른 종목, 어, 보고 싶다라고 하면, 예, 그렇게 수익 내고 올라오셔도 되고요. 급할 거 없습니다. 예, 그냥 저는 이 기조대로 그대로 갈 거기 때문에 그대로 편안하게, 아, 안 팔아도 되는 종목을 조금 오래 가져가는, 예, 요런 전략 좀 계속 유지할 거고, 예, 요렇게 유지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약간은 좀 주식에 있어서는 약간 하락이 더 많았던 해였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아, 지수 지금 팔백오십, 코스닥 지금 팔백사십팔, 팔백오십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천 돌파를 기원하면서, 예, 이천이십사 년 또 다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